그래서 보다가 내가 볼 거예요. 이제 나, 나, 제가 했는데 뱀이 내 봄에 보여요.
아, 그랬구나. 음, 그거 뭐예요?
목소리가 노래가 있어요.
응. 목도리가 날아가 버렸어요.
이제 모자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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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하고, 가방하고 모두가 다 보여 엉덩이에서 그랬을 때 뭐가 걸렸어요.
뭐가 걸렸을까?
응, 응, 응. 모자하고 바람개비하고, 음, 가방하고 우산하고 배하고 모토하고 했어요.
우와,
이거를 다 해보고 끝.
재밌다. 비니 엄마, 나도 날 수 있을까 보고 싶어.
나도?
응, 그거 읽어주세요.
나도 나도 잊을까?
네. 어, 나도 할 수 있을까?
아니야, 아니야.
아니, 비니 이거 안 읽어?
어,
그러면
엄마가 이거.
엄마가 읽어줄까요?
네.
음, 알겠어요.
네가
비니, 비니, 워, 아이니? 하면 이렇게
우와, 와, 아니, 와, 아니, 와, 아니,
또 사랑해 그 I love you는 어떻게 하는 거야?
I love you.
어, 한 번만 더 해봐.
어, I love you.